자, 별아 가자. 자, 출발.
출발.
아빠 출발. 별아, 목포 고하도로 왔지? 고하도 선착장에서 전망대로 올라갔는데 별이가 무서워서 전망대 못 올라가고 할 수 없이 이제 데크길 걷고 있지? 여기는 안 무서워? 괜찮아? 아이고, 아까 얼마나 떨든지. 사 층만 갔으면 전망대 올라갔는데 삼 층에서 낙오됐지?
응.
자, 별아, 잠깐만 서봐. 저 앞에가 목포 대교야. 삼 점 이 미터. 굉장히 길지? 어, 칠 년, 팔 년에 걸쳐서 완성됐대.
점 이 킬로미터.
자, 저쪽은 우리가 어저께 올라갔던
유달산.
유달산. 자, 맨 앞에가 일, 일, 일봉?
일 등 바위.
뭐였지? 일 등 바위, 두 번째 이 등 바위, 세 번째 삼 등 바위야. 어저께 올라갔지?
케이블카.
예, 저 케이블카도 있지? 저 앞에 신안 비치 호텔 있지? 거기 우리 캠핑카 있지? 우리 캠핑카 어저께 하룻밤 잤지? 예, 하룻밤 잤지? 예. 그리고 오늘은 여기 고하도 왔고 커피 마시고 여기 해안 데크길, 해안 데크길을 쭉 걷고 있어요. 전망대는 실패하고, 전망대 가는 건 실패하고, 별이가 너무너무 무서워서 실패하고, 하는 수 없이 여기 해안 데크길을 걷고 있어요. 조금 이따 바다 위를 걸을 텐데 별이 괜찮겠어? 안 무섭겠어? 응? 자, 야, 저기 바다 위다, 바다 위 어떡하냐, 별아? 응? 괜찮겠어? 저 바다 위? 자, 저기까지만 가, 가, 가서 찍자. 저 봐, 바다 위다, 바다 위. 너 어떡할 거야? 예당 저수지는 잘 갔는데, 저수지 위는 잘 올라갔는데, 바다는 괜찮겠어? 우와, 바다다. 바다 위를 걷는다. 구봉산 하늘에 산과 산 사이에 거기는 잘 걷던데, 예당 저수지, 저수지 물도 잘 걷고. 자, 바닷길은 별이가 잘 걸을 수 있을까요? 자, 도전!
자, 걷습니다. 암시랑도 안 나요? 괜찮아요? 안 무서워요, 별이? 안 무서워? 하나도 안 무서워? 그래도 꼬리는 쫙 내렸네. 꼬리, 꼬리는 내렸어. 별이가 무서운가 봐. 빨리 가지. 아이고, 꼬리 계속 내려져 있어. 아이고, 꼬리 계속 내려져 있어. 냄새 맡을 건 그거밖에 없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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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걸음만 나 살려라. 걸음만 나 살려라. 별이 살려라. 바다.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. 빨리 가요, 빨리 가요. 빨리 가요, 빨리 가요. 빨리 가요, 빨리 가요. 언제까지 가는 거야?